임영웅과 관련된 미담이 끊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임영웅이 주변 사람들을 챙기는 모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임영웅이 일 위인 진으로 선정된 미스터트롯이 벌써 종영한 지 일 년이 넘었습니다. 미스터트롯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며 스타의 자리에 올랐는데요. 스타가 되면 초심을 잃어 주변 사람들이 떠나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임영웅은 초심을 잃지 않으며 주변 사람까지 챙기는 모습에 훈훈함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의 인기에 힘입어 임영웅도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바쁜 와중에 주변 사람들까지 챙겨 화제가 되었죠. 미스터트롯의 우승 상품으로는 우승 상금 일억, 에스유브이 차량, 수제화 이백 켤레, 안마의자, 그리고 신곡과 트로피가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우승 상품 중 하나인 수제화를 우승 공약으로 출연진들에게 선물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임영웅은 자신이 했던 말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수제화 이백 켤레를 같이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참가자들에게 나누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임영웅 유튜브 영상을 통해 수제화 상품권을 그냥 주는 것이 아닌 본인이 직접 편지를 작성하며 나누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미스터트롯의 참가자 모두에게 직접 쓴 편지와 함께 상품권을 전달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심지어 일찍 탈락해 임영웅과 깊은 친분이 없음에도 같은 프로그램을 참가한 공통점으로 다른 참가자들에게까지 수제화 상품권을 전달하여 훈훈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선물에 참가자들은 각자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감사하다며 선물 받은 인증샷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또한 탈락한 참가자를 챙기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미스터트롯에 참가했던 이도진이 탈락하자 다음날 바로 전화를 했다는 미담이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이도진은 형 너무 고생했다고 얼마나 감동 주는지 형이 잊을 수가 없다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임영웅은 지난달 어린이날을 맞아 선한 트롯 가수 기부를 통해 따뜻한 선행을 펼쳤습니다. 임영웅은 사월 선한 트롯 가수로 선정됨에 따라 해당 상금 이백만 원을 초록 우산 어린이재단에 기부했습니다. 그는 하루빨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부터 아이들이 안전한 세상이 오길 바란다라며 기부를 했습니다. 한편 그 가수의 그 팬을 인증하듯 최근 임영웅의 팬클럽은 기부 등에 동참하고 있으며 유월 들어서도 여전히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